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구독자분께서 종목 요청하신 지에스글로벌 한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매매 잘하시는 분 같아요. 제 촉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고점 올리기 전에 박스권이 있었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가격대에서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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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지지와 저항이 반복됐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다시 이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 이전에 지지 저항받았던 거 다시 한번 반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물론 시간에 따른 인플레이션에 대한 환율에 대한 뭐 변화 뭐 이런 것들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가격대에서 지지 저항 받을 가능성이 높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파동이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충분히 다 내려온 파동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진입 중이시고 수익권으로 돌아신, 돌아쓰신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일단 바닥 다지는 이평선 위에서 캔들들이 놀고 있고 지금 일봉상 쌍바닥을 치고 있고 오 연속 거래일로 지금 양봉을 만들어 가고 있다. 최근에 양봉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타이밍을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추세가 좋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밑에 이제 MACD 오실레이터도 마찬가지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위쪽으로 추세 전환하려는 힘의 움직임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 이거의 주봉상이에요. 주봉상 지금 오 주 연속으로 돌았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긍정의 신호다. 아직까지도 밑에 구간에 있다. 이제 상승으로 돌아선다. 굉장히 좋은 신호 같습니다. 다만 지금 오늘 종가로 다가섰었던 부분에서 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기존에 있었던 저항선, 지지선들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이 라인을 좀 뚫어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뚫게 된다라고 하면 오랫동안 고생하신 종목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삼천팔백사십 원 정도 익자 익절을 끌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략 삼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 차적으로 수익 구간을 보시면 이전에 계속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곳, 일전에 차트가 흐르기 전에 마지막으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인 육천팔백 원 구간, 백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챙기실 수 있는 기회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사실 밑으로 더 흘러갈 수 있는 지금 현재로서의 파동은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내려올 때는 좀 많이 내려왔거든요. 거의 파동상 마무리가 됐고 이전상의 파동에서 충분히 쌍바닥을 다지고 있고 레벨도 up을 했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에서는 밑으로 흘러갈 수 있는 차트는 보이지는 않는다. 다만 이제 일봉상으로 왔을 때 자그마한 조정은 있을 수는 있다. 이렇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셀레나님, 제가 할 말이 하나 있는데요.
네. 네.
그 셀레나님이 추천해준 종목에서 제가 뭐 십오 퍼센트 뭐 전후에 먹었던 종목들이 꽤 한 세네 개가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것들이 지금은 뭐 팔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 뭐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 목표가를 알고 있는 거와 목표가를 모르는 거하고는 이 심리적으로 느끼는 게 완전히 틀린 것 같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어요.
어, 그렇죠. 네.
내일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오르다가 갑자기 싹 눌리기 시작하면은 어, 겁나가지고 바로 빼거든요.
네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이 파동에 의해 가지고 뭐 삼팔이 구간, 뭐 육일팔 구간에서 여기까지 올라간다, 전고점엔, 이걸 알고 있으면은 그걸 버틸 수 있는 심리적 안정감이 되는데, 그걸 모르면은 아, 그냥 십오 퍼센트나 먹을 걸, 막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목표가와 손절가, 특히 손절가도 중요하지만 목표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정말 맞아요. 그러니까 파동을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손익절에 대한 대응을 좀 잘 하려고 하고요. 이 차적으로는 어, 내가 목표가를 잡았다라고 하면 그 구간까지의 파동이 과거에 대한 차트가 맞다라고 하면 미래에 대한 확신을 얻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근데 파동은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매수자와 매도자들에 대한 힘에 대한 파동에 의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나중에 엘리엇 파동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어, 공부하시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 영상 주기적으로 보시고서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패님, 오랫동안 보유했던 종목인데 이제 본전에 돌아왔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되실 텐데, 어, 여기서 더불어서 수익까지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제가 영상 찍었었던 바이오톡스텍 또 수익 중이시라고 또 하셨는데 너무나 축하드리고, 뭐 그 외의 분들도 지금 제가 드린 종목의 수익들이 좀 많이 나고 있어요. 너무나, 어, 축하드리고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가서 같이 공부하고 분석하는 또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거나 이 종목 좀 같이 봐달라고 하는 종목들은 저희 채널에 어디에 있죠, 돈피디님?
더 보기에, 더 보기란에 보면 제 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예. 아, 네네네.
네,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더 보-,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에 그 저희 돈피디님 이메일 주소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더 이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